없는게 없데이 여러분 제가 드디어 처음으로 다른 게임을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오늘 소개할 게임은 프로스트 자이언트 스튜디오에서 제작한 스톰 게이트라는 게임입니다. 장르는 RTS고 엔진은 언리얼 엔진 5와 자체적으로 특허를 받은 스노우 플레이를 겸하고 있습니다. 출시는 얼리 액세스로 내일 2024년 7월 31일 날 발매를 시작을 해서 정식 출시는 2024년 8월 14일부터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게임 자체는 워크래프트와 스타크래프트를 섞어 놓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종족 같은 경우는 스타그래프트와 워크래프트처럼 세 종족이 존재하고 첫 번째는 뱅가드, 테란을 참고한 걸로 보이고요. 벌쳐나 시저탱크, 강화된 마린이 보입니다. 두 번째는 인퍼너, 저그 종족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워크래프트의 언데드 스컬지도 참고를 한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진보된 기술. 다타 종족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뛰어난 기술을 가진 셀레스철 종족이 있습니다. 여기는 역시 아무래도 프로토스겠죠. 그리고 특이하게도 본진 건물이 움직인다고 하네요. 얼리 액세스 첫날에는 1대1 경쟁, 그리고 AI를 상대로 하는 3인 협동전, 최초의 캠페인 임무 등을 플레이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진입장벽을 없애기 위해서 신규 유저들은 싱글 플레이 캠페인, 그리고 3인 협동전, 그 다음은 3대 3 PvP 팀전, 그리고 마지막으로 1대 1 PvP 레더순으로 자연스럽게 적응할 수 있도록 디자인을 했다고 하네요. 또한 스타그래프트 같은 경우는 보통 맵에서 시작할 때 좁은 맵에서, 입구가 좁은 맵에서 시작을 하는데, 톤 게이트는 워크래프트처럼 넓은 평지에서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스토리는 인간 종족에 미친 과학자가 의도적으로 포탈을 열어, 악마를 소환하고 13구역을 지키고 있던 지휘자는 딸을 뒤에 두고 그저 포탈을 넘어오는 악마 종족을 맞이하게 됩니다. 인간 종족의 믿음직한 로보다군이 전쟁을 좋아하는 악마 침략자 종족과 기술적으로 진보한 또 다른 라이벌 천사 종족 두 개의 전쟁 중인 외계 진영을 상대로 그 사이에서 인간 종족이 반항하고 있습니다. 이세 진영은 함께 우위에 서기 위한 가차 없는 싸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과연 이 승리를 이끌 주역은 누가 될 것인가? Way, 현재 스팀에서 얼리 액세스 패키지를 구매하실 수 있고, 어, 가장 싼 36.95불에는 3개의 패키지가 있는데, 각 패키지마다 종족 영웅이 다르게 한 명씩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언어 같은 경우는 음성은 영어로 지원을 하지만, 인터페이스는 한국어 뿐만이 아니라 아홉 개의 다른 언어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스템 요구 사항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플레이 하시는데 지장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로써 제 인생의 첫 게임 소개 영상을 이제 마무리 짓게 되었는데요. 비록 아직은 제가 처음이라서 어 편집이라든지 멘트라든지 부족한 점이 많지만 점차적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를 응원해 주신다면 조떼꾸알 조떼꾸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Damn, what a hell of a view!